저축하지 않는 자는 고생한다는 공자의 명언은 재정적 신중의 중요성과 이를 소홀히 한 결과에 대한 그의 견해를 간결하게 표현한 것이다. 유교에서 저축은 단지 개인적인 재정의 문제가 아니라 도덕적, 사회적 책임의 필수적인 요소이다. 검소하고 사치를 피함으로써 과도한 물질주의의 유혹과 함정에서 벗어나 겸손하고 윤리적인 삶을 살 수 있다. 게다가 저축은 성공을 달성하고 가족, 사회, 그리고 세계 전반에 걸쳐 자신의 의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훈육, 자제, 인내와 같은 미덕을 기르는 방법으로 여겨진다.